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영업사원 전대호입니다. 올해 25년이 시작되면서 새해 인사도 드리고 새로운 프로모션도 안내를 좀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원주점으로 놀러오세요. 스포스터 S 24년식 billiard gray 색상 지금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250cc 수냉 엔진 그리고 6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up스타일 머플러 그리고 포워드 스텝 이런 것들이 장착되어 있어서 지금 발이 breakout이나 Fat Bob처럼 앞으로 좀 나가면서 연료 탱크를 감싸듯이 운행하는 스타일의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뒷 펜더가 시옷으로 짧죠. 그래서 그런 뒤에 타이어가 부각된다는 점이 좀 멋스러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희 판매하고 있는 바이크 중에서는 사실 제일 빠른 느낌의 고속감을 보여주는 바이크입니다. 그리고 머플러가 쭉 스로틀을 감다가 놓으시면 뒤에서 팝콘 터지듯이 배기음이 팡팡팡 터지는 그런 매력도 있는 상당히 재미있고 유니크한 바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차량 금액은 처음에 판매가보다는 지금 많이 낮춰서 2,490만 원에 지금 차량을 판매하고 있고요. 1월달 같은 경우는 뭐 프로모션 다들 아시겠지만 크레딧이 200만 원 지급된다라는 점, 그리고 할인은 따로 없으세요. 그리고 뭐 무이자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도 따로 있지는 않으셔서 좀 그런 부분은 아쉬울 수 있지만 원래 기존의 판매가보다 저희가 차량 금액을 낮추다 보니까 그런 프로모션에서는 조금 빠지게 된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금융사 같은 경우는 은행권이라든지 카드회사, 캐피탈회사 뭐 다양한 할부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롯데카드하고 제휴를 하면서 유예할부라는 프로그램 상품이 생겼어요. 선수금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한테 차량 금액의 일부를 유예시켜드리고 할부 기간이 끝났을 때 유예된 금액을 납부하는 그런 방법의 할부 시스템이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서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좀 안성맞춤인 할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화로 설명드리는 게 좀 더 자세하기 때문에 할부 진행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좀 도와드리고 구입을 하실 수 있게 또 시승 연수 이런 것도 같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전국에 어디에 계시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인포테인먼트 이렇게 시인성이 굉장히 좋게 full LED로 되어 있고요. 버튼이라든지 조작이 좀 간편한 방식이에요. 이렇게 좀 열선 그림 버튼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옵션으로 채택을 해야 되지만 굉장히 풍부하게 옵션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모드 버튼으로 해서 주행 스타일을 이렇게 바꾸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놓게 되면 굉장히 빠른 가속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부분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시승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바이크이고요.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저희 지금 원주점에서 시승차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미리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언제든지 시승이 가능하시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에도 즐거운 바이크 생활 하시기 바라면서 할리데이비슨 원주점 전대호였습니다.